자, 수학 익힘책 분수의 덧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1과 6분의 1을 각각 그림에 색칠하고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을 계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3분의 1은 전체 막대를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죠. 6분의 1은 전체 6개 중에서 하나, 그러니까 여기를 칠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 6조각으로 똑같이 나누어주면 얘는 여기 한 조각이니까 6분의 1이고 앞에 3분의 1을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두 조각이 되니까 결국 6분의 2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3분의 1은 분모를 바꿔주면 6분의 2가 되고 6분의 1은 그대로 6분의 1. 그렇게 되면 결국 6분의 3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약분해 주는 거지. 6하고 3은 3으로 나눌 수 있으니까 3, 2, 6, 그 다음에 3, 1은 3. 그러니까 답은 2분의 1. 이렇게 기약분수 형태까지 나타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분수의 덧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분모가 다르면 분모를 통분한다. 반드시 요거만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번 단원은 말 그대로 분수의 덧셈이라고 돼 있지만 통분을 계속 연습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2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5분의 2 더하기 15분의 7. 자, 이때는 어떻게 바꾸면 돼? 자, 이런 거를 잘 생각해야 된다고 했지. 자, 5분의 2만 바꾸면 얘를 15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쵸? 분모 5를 15로만 바꾸면 되겠네요. 그러려면 몇을 곱해야 돼요? 3을 곱해야 돼. 분자와 분모에 똑같이 3을 곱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15분의 6 더하기 15분의 7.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의 덧셈이니까 결국 15분의 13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진분수의 형태만 공부하고 있죠. 진분수라 함은 분모보다 분자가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받아올림이 없지. 보기와 같이 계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8분의 3 더하기 3분의 1, 8 곱하기 3, 3 곱하기 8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네. 자, 보기와 같이 계산했다. 자, 이 방법이 통분하는 것 중에 뭘 이용한 거야? 바로 최, 소, 공, 배, 수 이용한 거지. 그치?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아, 최소 공배수? 근데 이미 이거 3, 6, 18, 8, 3, 24 얘가 이미 분모끼리의 곱이 이미 최소 공배수네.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분모끼리의 곱이 방법이기도 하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9분의 4 더하기 4분의 1도 똑같은 거야. 보기와 같이 계산을 했으니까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 풀이 과정이 들어 있어야 돼. 자, 풀이 과정은 깔끔하게 선생님이 같다 표시를 계속 이렇게 해주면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알겠죠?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9분의 4 더하기 4분의 1. 그러면 9분의 4에다가 뭘 곱해줘야 돼? 여기다가는 곱하기 4 곱하기 4 해줘야지. 그 다음 더하기, 그 다음 4분의 1 여기다가는 몇을 곱해줘야 돼? 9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같다 표시 계속 써주면서 9, 4, 36분의 4, 4, 16 더하기 9, 4, 36분의 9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의 더하기니까 16 더하기 9니까 얼마예요? 25. 36하고 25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으니까 이게 답이 되겠죠. 마지막에 꼭 기약분수인지 더 나눌 수 있는 숫자는 없는지 한번 눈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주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래서 약분이 되면 약분까지 해주기. 4번 계산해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자, 방법은 두 가지죠. 분모의 곱을 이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앞에 있는 5를 10으로 바꿔주는 게 좋겠죠. 5분의 2에다가 여기다 곱하기 2 곱하기 2만 해주면 되니까요. 더하기 10분의 3 이렇게. 옆에 칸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쓰면 그럼 5, 2, 10분의 2, 2, 4 더하기 10분의 3. 그러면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공간이 없으니까 더 이상. 분모는 10일 거고 4 더하기 3이니까 10분의 7 이렇게. 그 다음에 8하고 12하고죠. 최소 공배수 구해볼까요? 얘는 자 8, 12. 고민하지 말고 2로 해볼까요? 2, 4, 8, 2, 6, 12. 또 2로 되죠. 2, 2, 4, 2, 3은 6. 더 이상 안 되네요. 그쵸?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2, 2, 4, 4, 2, 8, 8, 3, 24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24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8분의 1을 24로 바꾸려면 곱하기 3 곱하기 3 더하기 12분의 5도 24로 바꾸려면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24분의 3, 1은 3 더하고 24분의 5, 2, 10. 답은 그러면 얼마야? 24분의 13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정리는 항상 선생님이 이렇게 깔끔하게라고 설명드렸죠. 지저분하게 하지 마시고 깔끔하게. 5번 세기는 다음과 같이 잘못 계산했습니다. 처음 잘못한 계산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하고 옳게 고쳐서 계산해 보세요. 봐봐야 되겠네요. 7분의 2 더하기 5분의 3 통분하려고 했더니 분모끼리의 곱 7, 5, 30으로 이용하기로 했네. 자, 그러면 7 곱하기 5, 2 곱하기 3을 했네. <clears throat> 뭐가 틀렸어요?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야 되는데 다른 수를 곱하는 실수를 저질러 버렸네요. 맞아요. 그러면 옳게 계산해 주면 7분의 2 여기다가는 곱하기 5 똑같이 곱하기 5를 해줘야 되지. 더하기 5분의 3 이쪽에다가는 곱하기 7 곱하기 7 그렇게 되면 계산해주면 7, 5 35분의 5, 2 10 더하기 35분의 7, 3 21. 그러면 분모가 35니까 35에서 10 더하기 21이니까 31. 마지막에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으니까 얘가 기약분수죠. 답은 35분의 31. 이렇게. 제일 많이 하는 실수예요. 빨리 하다 보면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가 아닌 다른 수를 곱하게 되는 실수를 할 수 있어요. 6번 준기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오미자 음료를 만들었대요. 준기가 만든 오미자 음료가 몇 리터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라는 걸 뜻해요. 이걸 맞춘 친구는 수학을 아주 잘하는 친구. 자, 컵에 오미자 원액을 5분의 1 넣습니다. 자, 원액, 오리지널 소스. 그러니까 좀 진한 음료를 원액이라 그래요. 이 원액채 먹으면 너무 달거나 너무 진하니까 먹기가 힘들죠. 그래서 담은 컵에다가 물 9분의 7리터를 넣었다. 그 다음에 잘 섞이도록 저어주었다. 자, 그러니까 총 몇 리터인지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뭐야? 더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지. 자, 반드시 선생님이 문제를 잘 읽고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번 시간이 분수의 덧셈이니까 무조건 덧셈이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때는 식을 세워볼까? 왜 식을 세우는 거야? 깔끔하게. 그치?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식 세우기이기 때문에 식을 세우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말 그대로 뭐예요? 5분의 1 더하기 9분의 7을 해주면 되겠죠. 분모가 달라요. 그러면 통분해주면 되죠. 그러면 분모끼리 곱을 해볼까요? 여기다 9, 9 곱해주고 더하기 9분의 7에다가는 곱하기 5 곱하기 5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9, 5, 45분의 9, 1은 9 더하기 9, 5, 45분의 7, 5, 35. 이렇게 되면 45분의 결국 35 더하기 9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4가 남고 1이 올라가니까 44. 이렇게 되게, 아이고, 45, 45라고 썼네요. 44. 즉 45분의 44리터가 <clears throat> 되겠구나. 1리터가 조금 모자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이렇게 여기까지 공부했고요. 오늘의 암호는요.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 암호는 뭘로 할 거냐면요.
조지아 음료. 조지아 음료로 하겠습니다. 알겠죠?